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은퇴하려면 얼마의 돈이 필요하냐 하고 얘기했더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10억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20살 먹은 사람이 은퇴 시점 65세 되는 시점에 10억 원이 필요하다고 해서 딱 10억 원을 만든다면 45년도에 10억 원은요, 1억 원도 안 되고요, 1,000만 원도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가를 반영해서 현재 가치에 10억 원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가치에 10억 원을 만들려면요, 과연 노후 준비에 있어서 얼마의 돈이 필요할까요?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평생 3억 원 정도만 내면, 아니면 그보다 더 적게 내더라도 노후 준비를 100% 완성시킬 수 있는 전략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억 원으로 노후 준비를 한다? 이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연금보험이나 저축이나 투자에서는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3억 원으로 노후 준비 100% 만든다? 아니면 그보다 더 적은 돈으로 할 수 있다? 정말로 이것이 가능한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가능은 없다고 나폴레옹이 말했습니다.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죠. 근데 재집권할 수 없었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불가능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3억 원 가지고 노후 준비 불가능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가능한 부분도 있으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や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요, 노후 생활비로 65세가 됐던 60세가 됐던 55세가 됐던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원하는 노후 생활비가 있습니다. 부부의 적정 노후 생활비죠. 약 매월 400만 원 정도, 그것도 현재 가치로 필요하다. 지금 당장 은퇴하는 사람은 400만 원의 노후 생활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10년 뒤에 은퇴하는 사람은 400이 아니라 600만 원이 필요할 수가 있겠죠. 현재 가치니까 그렇습니다. 400만 원을 그래서 타겟으로 해서 노후 생활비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4천만 원 만들면 더욱 좋겠죠. 그러나 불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중서민으로서는요. 자, 그러다 보니까 65세 은퇴 후에 평생 400만 원의 노후 생활비, 월 생활비를 현재 가치로 필요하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물가를 반영해서 지금 나이에 따라서 65세 이후에 평생 400만 원의 가치가 필요하다. 그러면요, 엄청난 금액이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65세 때 400만 원이 필요하다고 400만 원을 준비했다. 그러면 현재 가치는 4만 원도 안 될 수 있고 40만 원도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65세가 아니라 100세까지 산다. 그러면 이건 똥값이죠. 400원이나 4,000원도 안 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타겟을 잘 세워야 된다. 400만 원은 맞는데 현재 가치죠. 물가를 반영해서 체증한 노후생활비를 준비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많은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가령 연금보험을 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 달리확정금리 연금보험, 핫하다고 얘기하는데 정말로 핫하지는 않지만 여러분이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이죠. 20세 여성이 만약에 노후 준비를 하겠다 이거죠.
매월 100만 원씩 30년 납부를 한다 이거죠. 그런 다음에 15년 쉬었다가 65세 때부터 연금을 받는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거의 확정적이죠. 이것은. 왜냐하면 초과 수익이 나긴 곤란하거든요. 엄청난 사업비하고 보증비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3억 6천만 원을 납부하게 됩니다. 20세 여성이라면 엄청나게 많은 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45년 뒤에 65세 때부터 매월 457만 원을 수령할 수가 있다. 그러면은 혼자서도 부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457만 원이니까 노후생활비 준비가 됐다? 아니죠. 왜냐하면 이것은 미래가치죠. 현재 가치가 절대로 400만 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것 가지고서 노후 준비가 완성됐다고 한다면 여러분은요, 정말로 잘못 생각하는 것이죠. 특히 연금보험 가입해서 가입설계서에서 예시하는 노후에 200만 원, 300만 원, 400만 원, 500만 원 준다. 여기를 보고서 창난에 빠지면 안 됩니다. 이것은 미래가치죠. 현재 가치는 할인을 해야 돼요. 물가로. 그러면 200만 원은 2만 원도 안 될 수가 있고요. 500만 원이 할지라도 5만 원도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입설계서의 맹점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연금보험 판매할 때 가입설계서 뽑아주거든요. 그러면 말씀하셔야 됩니다. 이거 45년 뒤에 200만 원 받는데 현재 가치는 얼마예요? 말 못할 겁니다. 절대로. 왜냐면요, 물가 최소 작겠죠. 2%, 3%. 하지만 4%, 5%일 때 어떡합니까? 완전히 똥값이 됩니다. 그러니까 20세 여성이 100만 원씩 30년 동안 360개월 동안 3억 6천을 냈는데 노후 준비가 형편없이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45년 뒤에 매월 457만 원의 현재 가치는 물가를 반영하면 정말로 똥값이거든요. 물가 3% 적용했을 때 457이 아닙니다. 120만 원밖에 안 된다. 그렇다면은 목표 대비 30%밖에 그 준비가 안 된 것이죠. 400만 원 대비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돈만 냈지 노후 준비가 전혀 안 됐습니다. 그렇다면 100%를 만들려면 매월 333만 3천 원을 내야 되는 것이죠. 그것도 360개월 30년 동안이요. 그렇다면 12억 원을 내야 됩니다. 그런데 물가 5%일 때는요, 현재 가치는 457만 원은 50만 원에 불과하다 이거죠. 목표 대비 12.5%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이거 갖고 누가 노후 생활을 하겠습니까? 따라서 목표 대비 100% 400만 원의 현재 가치를 얻으려면은요, 매월 800만 원씩 30년 동안 360개월 동안 무려 28억 8천만 원을 내야 됩니다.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아무도 못 냅니다. 물가가 그런데 7%로 오른다 이거죠. 그렇다면 현재 가치 457만 원의 현재 가치는 21만 원에 불과합니다. 목표 대비 5.25%입니다. 그렇다면은요, 이 400만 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100만 원 내면 안 됩니다. 매월 1905만 원을 30년 360개월 동안에 무려 69억 원 가까이 돈을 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65세 때 400만 원 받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그 65세만 살고 죽는 거 아니잖아요. 66, 67, 100세, 120세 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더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평생 3억 6천만 원을 냈지만 노후 준비는 그러니까 불가능하다. 68억을 내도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더욱더 참담한 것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저서가 많이 있습니다만은요. 여러분 판단하셔갖고 딸랑 몇천 원으로 이북으로 만나보시죠. 010-5473-9317 실물도 있습니다. 참담한 것은 그것이죠. 65세 때 68억 원 내고 만약에 400만 원의 현재 가치를 받았다. 중요한 건 66세도 산다는 거 아닙니까? 65세 이후의 일이 되겠습니다. 100세까지 생존한다고, 지금 20세인 여성은 100세 당연히 살겠죠. 100세까지 생존한다고 한다면요, 457만 원의 현재 가치는 얼마가 될까요? 100세 시점에 물가 3% 적용 시에는 놀라지 마십시오. 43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목표 대비 10.75%죠. 물가 3%인데도 불구하고요. 그러니 물가 3% 적용하는 사람은 100세까지 산다면 매월 930만 원을 내야 되는 것이죠. 물론 평균적으로 하면 이거보다 좀 적게 낼 수는 있습니다만 100세 기준이라고 했을 때죠. 30년 동안 360개월, 그러니까 33억 4,800만 원을 내야 된다. 이건 진짜 불가능한 일이죠. 뭐 65세 때부터 직선 보관을 한다 하더라도 18억 정도는 내야 되는 것이죠. 말도 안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물가 5%라고 한다면 그 100세 때는요, 457만 원은 9만 원밖에 안 됩니다. 현재 가치가. 목표 대비 2.25%죠. 그렇다면 이 여성은요, 100만 원 내면 안 됩니다. 4,444만 원을 30년 동안 내야 됩니다. 160억을 내야 되는 것이죠. 직선 보관을 하더라도 제가 볼 땐 80억 원을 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2,222만 원을 내야 되는 것이죠. 연봉을 내야 됩니다. 황당하기 짝이 없죠. 그것도 매달이요. 30년 동안. 물가 7%라면요, 457만 원. 네, 현재 가치 있죠. 100세 때. 그 2만 원밖에 안 됩니다. 딸랑 2만 원이죠. 목표 대비 0.5%죠. 그러니까 20세 여성은 매월 100만 원이 아니라 2억 원을 내야 되는 것이죠. 30년 동안 2억 원 낸다면 720억 원 내야 됩니다. 직선 보관해서 평균적으로 본다면 반으로 나누면 360억 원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현재 가치의 그 400만 원의 현재 가치를 100세까지 받을 수가 있죠. 그런데 101세 산다. 그러면 불가능하다는 거죠. 720억 갖고도 불가능하다. 120세를 산다. 그리고 물가가 더 올랐다. 그러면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정말로 워런 버핏도 절대로 이런 상품에 가입하지 않겠죠. 물론 이 사람은 가입하지 않습니다만 이처럼 돈이 많다 하더라도 720억 그 이상이 들어가는데 노후준비 400만 원에 투자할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밖에 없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금보험으로 평생 노후 준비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자꾸 연금보험을 가입하고 유지하고 가입하라고 하고 또 가입해서 고맙다는 말을 합니까? 정말로 부조리의 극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혹자는 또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젊어서는 유가족 생활보장으로 사망보장 받고 나중에 나이 먹어서 은퇴했을 때는 노후보장으로 연금 전환을 통해서, 아니면 요즘 사망보험 유동화를 통해서 연금을 받으면 일석이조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황당하기 짝이었습니다. 연금보험도 어떻게 보면 저축보험 성격인데요. 그것도 안 되는데 보장성 보험인 종신보험으로 한다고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정말로 이것은 연금보험도 최악인데 이것은 최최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연금보험에서 받는 연금액이 똥값이라면 종신보험은 똥값보다도 더 심한 정화조 값밖에 안 됩니다. 똥이 모인 게 정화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3억 원으로 완벽하게 노후 준비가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도 평생 동안 준비를 하는데 3억 원 얼마 안 됩니다. 바로 국민연금 납부가 되겠습니다. 가입 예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 18세부터 65세까지 47년 동안 보수월에 637만 원에 대해서 57만 3,300원을 납부한다. 부부라면 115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이렇게 납부한다면 총 6억 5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65세 때부터 매월 447만 원의 현재 가치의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매월 57만 3,300원, 부부라면 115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47년 동안 계속 낸다면 현재 가치는요, 제가 볼 때는 110몇만 원이 아니라 3, 40만 원밖에 안 될 겁니다. 평균적으로 물가를 반영했을 때요. 얼마 내지 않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목표 대비 400만 원 대비 111.75% 초과 달성이 됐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뭐 부부가 6억 이상 낸다고 하는데 사업장 가입자인 경우에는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을 통해서 어려서부터 50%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밖에 안 내는 것이죠. 3억 2,334만 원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3억 원으로 충분하게 노후 준비가 111% 이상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또 3억 얼마 내지만 소득공제를 또 환급받잖아요. 연말정산 환급해서 26.4% 또는 49.5% 적용했을 때 실질적으로 3억 2천만 원이 아니라 그 기본적으로 2억 3천만 원 정도 아니면 1억 6천만 원만 들어가면 됩니다. 이 3억 원도 안 들어가죠. 2억 원도 안 되거나 아니면 겨우 3억 원 미만으로도 충분하게 노후 준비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물가가 오르든 120세를 살든 150세를 살든 관계가 없다는 것이죠. 아무리 올라도 관계없고 아무리 오래 살아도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물가 체증해주고 죽을 때까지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국민연금을 가입하면 무료공짜 장애보장 사망보장을 해줍니다. 이것도 현재 가치의 연금을 주거든요. 장애연금 줍니다. 현재 94세인 사람도, 아니 96세인 사람도 장애연금을 받고 있고요. 유족연금으로 111세인 분도 받고 있습니다. 정말로 엄청난 금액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거 공짜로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이거 받게 된다면 뭐 예를 들어서 노후연금을 받습니다. 엄청나게 받다가 95세에 죽었다. 그러면 또 배우자가 받는다. 그러면 유족연금은 공짜 개념인데 엄청난 금액을 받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선택하실 필요가 있겠죠. 노후 준비로 연금보험을 가입해서 수백억 원을 낼 것이냐. 근데 중요한 건 내더라도 수백억 원을 내더라도 노후 준비는 완성되지 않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니면 1억 원에서 2억 원, 아니면 3억 원만 낼 것이냐. 부부가 여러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수백억 원의 그 연금보험 납입보험료를 내더라도 물가가 더 오르고 더 오래 장수한다면 수천억 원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20세 여성이 120세까지 산다고 했을 때 한번 현재 물가 상승률 3%, 5%, 7%를 한번 계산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요, 황당하기 짝이 없는 금액이 나옵니다. 왜냐면요, 수천억 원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불가능하죠. 노후준비 우린 다 불가능합니다. 연금보험을 통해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연금보험을 팔고 있는 것일까요? 정말로 우리 국민 모두가 노후준비에 실패하고 자신들만 노후준비에 성공하기 위해서 이러는 거 아닐까요? 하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마더라고 하는 그런 영화 생각납니다. 마더는 바로 이 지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지구를 오염시킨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말로 그래서 살기 어려운 곳을 만들죠. 마치 여러분 연금보험을 통해서 노후 준비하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노후 준비가 전혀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영화가 오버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니퍼 로렌스하고 하비에르 바르뎀이라고 하는 저 노인을 위한 국가는 없다. 이런 정말로 멋진 연기를 한 하비에르 바르뎀, 젊었을 때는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근데 아주 시니컬하고 잔혹한 냉혈한 킬러로 나오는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거기서는 엄청난 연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요, 제가 볼 때는 이런 부조리가 횡행하는데 그것 중에서 일부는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연금보험 파는 사람은 충분히 이해가 되죠. 파는 사람이잖아요. 거액의 수수료, 시책비, 사업비에 욕심이 있으니까 혈안이 돼서 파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 안 되는 것은 그런 연금보험을 가입하거나 아니면 가입해놓고 해지하지 않고 연금 받는다고 해서 좋아하고 그 다음에 연금보험 가입해서 노후 준비하게 해줘서 고맙다고 얘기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은 정말로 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부조리 그 자체죠. 몰랐다면 오늘 방송을 통해서 확실하게 깨우치기 바랍니다. 연금보험 필요 없습니다. 가입하면 안 되고 가입한 거 모조리 해지하시고 해지했는데 1,000만 원 손해 납니다. 콘스탄트님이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나중에 10억 원 손해 나겠습니까? 무조건 해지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은 최고의 노후 준비 상품으로 손색이 없죠. 이것만한 것은 전 세계에 없습니다. 그러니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하면 안 되겠죠. 그거 가입하면 세금도 없고 건보료도 없고 소득이 발생돼도 삭감은 없지만 하나 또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상품 가입하면 여러분의 노후가 없어집니다. 사막에서 신기루 보듯이 없어진다는 것이죠. 물론 다 해지하라는 건 아닙니다. 2000년대 전 1990년대 유배당 확정금리 7.5% 연복리 상품은 제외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후 준비에 있어서 조강지처를 몰라보면 안 됩니다. 국민연금은 조강지처 연금보험은 첩이 되겠습니다. 주택연금은 뭐라고요? 때리는 시어머니 옆에 말리는 시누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신보험이니 각종 보장보험이니 예금적금이니 아니면 저축보험이니 아니면 뭐 ISA나 비과세 상품 아니면 세금우대 분리과세 상품 아니면 세액공제 이런 상품들 모조리 다 일소시켜야 됩니다. Parasite라고 해서 parasite 일본의 기생충 같은 우리의 자산관리하고 노후준비의 그 디딤돌이 아니라 걸림돌밖에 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해지해야 되는데 저랑 같이 어떤 걸 해지해야 되는지 어떤 것을 또 유지해야 되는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거기에 맞춰서 또 연금보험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수천만 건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모조리 해지하셔야 됩니다. 물론 예전 거 말고요. 자, 노후준비도 현명한 선택이 필요하겠습니다. 인생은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현명한 선택으로 사는 것이죠. 왜냐하면 혹자는 뭐 4만 번의 선택을 한다고 그러지만 제가 볼 때는 40만 번 이상 평생 선택하게 됩니다. 항상 좋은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현명한 선택. 무지는 하늘이 내린 저주라고 셰익스피어가 말했습니다. 그런데 무지는 자신만 저주를 내는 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서 비용을 증가시키니까 그 사회적 비용을 증가시킨다. 남들을 괴롭힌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지혜롭게 사시기 바랍니다. 무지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부조리에서 벗어나셔야 되겠죠. 그래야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복불복이 아닐 수 없거든요. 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공짜 은퇴 설계 컨설팅, 노후준비 컨설팅에 혹해서 들어가시면 여러분 완전히 미끼 물고 고삐 채워서 그 다음에 멍에를 뒤집어 써서요. 평생 질곡 같은 노후생활, 지옥 같은 삶을 살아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값 치르고 컨설팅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없어지는 돈이 아니죠. 마중물 효과입니다. 소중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식보다 지혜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지혜로운 여러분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세요. 지식만 가지고는 지혜롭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겠죠. 단 한 방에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이 되겠습니다. 100년 동안에 엄청난 세금 줄일 수 있죠. 만년도 가능합니다. 세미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강북과 강남에서 합니다. 11월 18일 날 화요일 강남에서 하나증권 6층에서 하고요. 신청 방법은 참가비 입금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역 간단하게 걸어오셔도 되고요. 삼성역에서 아니면 주차도 가능합니다. 19일 날 다음 날 수요일 날에는요. 강북에서 하죠. 여전히 북악스카웨이에서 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신청 방법은 북악스카웨이 전경 정말로 멋있죠. 야경도 멋있고요. 주경도 멋있고 풍광도 멋있고 파노라마 멋있습니다. 360도.
그 북악산이 344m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남산보다 더 높죠. 그러다 보니까 전경을 다 전망할 수가 있습니다. 오시는 길도 피톤치드 느끼면서 드라이브 코스로 최적입니다. 가족 힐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산관리 콘서트도 안내드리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날 하죠. 참가비 입금하시고 이 엄청난 금액 한번 줄이거나 늘리거나 절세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약도 안내드리겠습니다. 지하철 4호선 한성대 입구역 6번 출구 앞에 카페 코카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고요. 궁금한 거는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5473-9327이고요. 여러분 현명해지셔야 됩니다. 부조에서 벗어나셔야 되겠죠? 그 방법은 뭡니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